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컬러. 그 뭐라 해야 돼요? 약간 콘크리트 색깔 있잖아요. 근데 약간 좀 묵직한 약간 퀄리티도 있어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네.
오, 그렇네. 약간 좀 이쪽이 더 가까울 것 같은데요? 판톤?
판톤.
팬톤?
네.
오케이.
할게요.
팬톤.
팬톤 컬러. 알겠습니다.
I want it.
네.
팬톤.
그럼 약간
나도 적어요. 연한 그레이 팬톤. 401C.
네.
쿠키의 스토리로.
쿠키는 평범한 아이였지만 몸이 되게 약했어요.
아, 토끼.
몸이 되게 약해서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셨죠. 근데 아버지는 그 나약함을 이기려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복싱 선수가 된 거예요.
아, 토끼 복싱 선수.
본인이 본인도 몸이 약하니까 이제 운동을 시작한 거지. 몸이 약하니까.
쿠키하고 되겠다 나는.
근데 거기서 만난 이제 친구 두 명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그래서 얘들을 만났는데 이제 같이 운동을 하다가 빅매치 붙었는데 얘가 사고로 인해서 많이 다쳐가지고 좀 안 좋게 된 거예요.
많이 다쳤구나. Retire 그렇지, 세계관에서.
그러다가 이 병실에서 이제
닌거 받고 있었니? 아, 진짜?
아, 띠 했어.
띠 하면 안 돼.
아이고.
아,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아니야, 살려줍시다.
그냥 병원에 갔다 끝내.
그래,
병원에 갔다.
오케이. 그래, 얘가
더 이상 운동을 할 수 없게 됐어.
아니야, 둘이 친구인데 맞아. 그래, 좋다. 더 이상 복싱을 못 하는 거야.
그래, 더 이상 운동을 할 수 없게 됐어.
그래서 이 쿠키는 이제 화가 난 거지.
왜?
얘한테.
왜?
얘가
운동 못하게 해서.
이름이 뭐야? 불백?
아니, 색깔이
불고기 백반이야.
불백이요?
불백이요?
아, 저렇게 적혀있어.
차라리 컴백이 낫겠다.
불백 색깔 적어.
불백 뭐야?
아, 색깔을 적어놓은 거야. 블랙이야.
얘 검정이고 얘는 갈색이에요. 얘 슈키랑 같은 색이에요. 그래서 얘가 지금 슈키랑 같이 다니는 거야. 색깔이 똑같아서.
자, 우리 제이홉. 제이홉 단점이 없지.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이지.
그치?
너무 지나치게 똑똑하게 살아요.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항상 출근 제일 먼저 하고요. 메이크업 받으러 가실게요 하는데 눈을 피하고 있는데 본인이 먼저 일어서서 가고. 그치. 한결같은 모습에 이 형은 찐이다.
비디홉이라고 부르거든요. 가디오 비디홉.
정말
이 자리가 아니잖아요. 지금 용서합니다 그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본인이 생각하는 단점은 또 따로 있을 수 있을까요?
저요? 이렇게 밝고 웃는 모습과 집에서의 제 모습이 좀 많이 차이가 요즘 큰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이게 웃고 막 이래서 그런지 집에 가서는 약간 오히려 좀 표정이 쫙 가라앉더라고요. 그게 약간 좀 너무 이면의 그림자가 막 좀 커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하루 종일 웃다가 집에 가면 공허해요. 약간 이런.
그게 반성할 일이라니.
아, 저게 갭차 내려가네.
누군 막 생각이 없다 이러고 있는데.
누구는 막 누구는 사람이 덜 됐고 막 그러는데.
막말한다고
야, 진짜.
아니, 이제 주변 부모님이 이제 걱정을 하는 거죠.
부모님한테 걱정을 시켜서 그게 단점이다.
약간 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제이홉이 진정한 엄친하다.
혼자 있을 때 너무 말이 없구나.
네, 맞아요.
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이 걱정해요 라는 단점.
네.
받아줍니다.
잘 들었어요.
잘.
자, 여러분의 단점 반드시 고칠 수 있도록 오늘은 여러분의 단점을 계속 머리에 새기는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간단한 퀴즈를 할 건데 정답을 맞히실 때 정답 대신 단점.
저는 사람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저는 끈기가 없어요 이렇게 하는데.
나 너무 긴데?
사실 저는 이걸 알고 있어가지고
네, 지민 씨가 보니까 눈치
말을 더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여러분 말을 길게 할수록 별로 안 좋으니까.
아 진짜? 나 큰일 났네.
구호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정국 씨부터. 자, 정국.
하고 싶은 건 많지만 끈기가 없어요.
체력이 부족해서 집중력이 쉽게 떨어져요.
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
자, 지민.
종종 말을 막 해요.
RM.
저는 사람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태현.
저는 책임감이 없고 나태해요.
자, 마지막으로 홉.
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이 걱정해요.
부모님이 붙으니까.
야, 이거 들으면 들을수록.
아, 뭔가 슬픈 것 같아요.
아, 짠하다.
인생의 희노애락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부모님을 걱정하게 하면 안 되지.
그러면 본격적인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요 10점 가보겠습니다.
동요 10점.
아, 이 동요 어려운데요.
양서류.
양서류야.
양서류.
양서류라면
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
어? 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
올챙이송.
올챙이송. 땡!
저 하고 싶은 거 많지만 끈기가 없어요.
개구리송.
하고 싶은 거 많지만 개구리송.
개구리송.
땡!
아, 나 이게
저는 나태하지만 저는 책임감이 없고 나태해요.
자, 책임감이 없고 나태한 뷔 씨.
올챙이 한 마리.
올챙이 한 마리.
한 마리.
땡!
아. 저는 사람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자, 사람이 덜 된 RM 씨.
올챙이.
땡!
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이 우울해요. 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이 우울해요.
걱정해요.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걱정해요.
자, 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 걱정하는 홉씨.
개구리 앞다리?
야, 창의적이다.
이거 되니까.
77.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도 모를 것 같은데.
짱구 아이가? 짱구 지금 스물 몇 살 아이가?
뭔데 이게?
보고 싶고 듣고 싶어.
노래 좋냐 왜?
왜 알지 이거?
만나고 싶어.
어, 왜 들어?
아, 나 이거 아는데.
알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마음이 나이 영심이.
아, 이거 이 친구였구나.
체력이 부족해서 집중력이 쉽게 떨어진 슈가 씨.
아 근데 이게 뭐가 붙었을 거야.
자, 3초입니다.
영심이.
그냥 영심이.
아니 말갈량이 영심이.
아 이거 뭐야 있다니까 영심이 안에 뭐 붙어있어. 영심이야 영심이가 아니야. 뭐 영심이야.
나는야 영심이.
그냥 영심이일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그냥 영심이야.
아니야, 다른 이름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너가 해봐.
랜덤이니까.
달리는 영심이?
더 나오는 거 아니야?
계속 들어볼까요?
들어봐도 영심이야 이거는.
14살 영심이.
보고 싶고
내
싶어.
그냥 이렇게 맞는 거 같은데? 14살 영심이 맞는데 내 기억으로는?
뭐뭐뭐 영심이에요? 확실해요?
넌 아직 어른이.
혼자 있을 때 일이 없어서 부모님이 걱정해요.
일이 없어서?
일이 없어서 부모님이 걱정해요.
일이 없어서? 일이 없어서 아까 없지 않아?
말이 없어서, 말이 없어서. 아니 근데 나 글씨체가 진짜.
이름 많잖아요.
이름 많아요.
말이 없어서.
예, 그래서 얘가 말이 없었구나.
이건가? 사춘기 영심이?
사춘기 영심이.
그러면 우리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다 만들면 돼요.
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아, 그럼요.
바로 한번 만들어 보죠.
네.
바로.
진행 속도 LTE급이에요, 역시. 아, 네. 네.
안개. 자, 여러분. 근데 또 꽃말이 있잖아요. 네. 또 꽃말에 맞춰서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되게 뭐 꽃들이 많아요. 수국.
이거 잘라도 되는 거야?
저 이쪽으로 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이거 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철로 이거.
아, 근데 이거
이거 자르면 안 돼요.
오랜만이요.
이걸 자르라고요.
자, 뭐 핑크 로즈라는 꽃 있고요. 네, 수국이라는 꽃 있고요. 아, 저희도 만들어야 돼요. 맞아, 맞아.
만드세요.
자, 스타치스랑 안개꽃,
다들 정말
이거랑.
욕심 가득하게 아주 그냥.
안개꽃.
일로 오라고.
나는 그냥 만들 틈도 없네요.
다 만들었습니다. 네, 이걸로 끈으로 감싸주세요.
네, 고정을 해주시면 오!
네, 감싸주세요. 좀 이따 이걸로 네 하는 게 있어서.
형, 꽃이 뭐죠?
네.
꽃이 뭔가요? 저요.
되게 꽃 같다. 되게 꽃 같아.
뭐가 되게 욕 같다. 욕 같네요.
아, 진짜 꽃 같네요. 아, 여기 꽃이 여기잖아요. 네. 아, 여러분들 빨리빨리 지금 네이버 네, 시간이 초과되고 있다고 지금 저희들도 지금 마음이 급하고요. 네이버도 마음이 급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빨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양한 꽃이 있는지를 몰랐네요.
네.
참 다양하네요. 네.
정말 지금 마음이 급해지고 있어요.
이 중에서 아는 꽃 있어요 혹시?
네, 안개꽃이
안개꽃 빼고 하나도 모르겠네.
그러니까요. 뭐 아, 브라지아, 브라지아, 아,
로즈랑. 브라자요?
아, 프리지아네요. 프리지아.
뭐 진심 나왔네요 방금.
아, 부바르디아.
이게 왜 이래?
죄송합니다.
네, 브라지아.
아, 프리지아를 잘못 봤네요, 제가. 네. 아, 죄송합니다.
당황했네요.
네, 뭘 보시고 다니는 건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 네.
내가 봤을 때 이거 풀잘로 돌아다녀.
저 철사 하나만
아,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향후 한 1년은 고생하시겠네요.
아이고,
저의 덜렁 이후를 이을 게 나온 것 같아요.
아니, 넘어가 주시죠. 아, 부끄럽네요. 네.
네, 실시간 댓글입니다. 윤기 오빠 할미꽃 맨날 무기력해요.
아, 아주 잘 어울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딱이네요.